몸통 사용을 알려드릴 건데 이 영상만 보고 따라 하시면 돼요. 제 명치 밑에 바로 이 샤프트가 있을 거예요. 이 상태에서 그대로 팽이처럼 돌면 엉덩이는 왼쪽으로 와 있고 목뼈는 오른쪽에 와 있죠. 이게 정상적인 백스윙이에요. 숙인 상태에서 회전을 하면 이 상태에서 회전하는 느낌보다 왼쪽으로 밀어주는 느낌이 난다면 왼 무릎이 이런 식으로 타겟 방향으로 나가게 되어 있어요. 여기까지가 올바른 하체의 움직임이에요. 제가 하체 움직임을 얘기할 때 오른 무릎만 갖다 붙여라 라는 얘기를 해요. 이런 식으로 우리 다리에 힘이 이렇게 빠진 상태에서 무릎을 그냥 이렇게 쓱쓱 붙이려고 하면 다리에 힘이 빠지거든요. 이 동작이 첫 번째예요. 이 동작을 할 수 있어야지 올라가서 스쿼팅을 하고 오른쪽을 차주는 느낌을 갖는 거지, 힘이 이미 잔뜩 들어가서 막 비비는 사람이 이걸 지면 반력을 이용한다고 해서 절대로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우리는 항상 다리를 가볍게 만드는